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을 읽기 전에 광고를 먼저 드리고 나서 말씀을 읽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8시 반까지 조금 볼륨을 줄여야 되는데요. 오늘은 드럼도 없고 그래서 볼륨을 좀 줄여서 우리가 찬양을 했는데요. 우리 바로 옆 건물이 이 미술학원입니다. 그래서 8시 반까지 그들이 학원을 운영하는데요. 그래서 드럼 치고 우리가 마음껏 기도하고 찬양하니까 이제 옆에 영향이 좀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회의를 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마냥 볼륨을 낮추는 것보다 마음껏 8시 반 이후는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할 수 있으니 우리가 그때부터 시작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우리 다음 주부터 8시 반에 찬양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또 더 늦게 끝날 거잖아요. 그래서 바라기는 제 생각에 8시까지 나오셔서 찬양도 하고 연습할 때 어떻습니까? 같이 찬양도 하고 찬양 속에서 기도도 하고 그래서 앞 시간대에 우리 새벽에도 5시 반에 시작하지만 일찍 오셔서 기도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 시간대도 함께 기도하고 또 찬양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8시 반에 다음 주부터는 주일날 공식적으로 광고를 드리겠지만 다음 주 우리 금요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이니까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다시 비유의 말씀입니다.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세 번째 비유인데요. 대상이 누구냐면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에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앞에 와서 질문하는데 마음에 이미 예수님을 버리기로 작정을 하고 왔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말씀 들을 마음도 없이 그냥 예수님 앞에 와서 질문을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해주셨죠. 처음에는 두 아들의 비유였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 이 앞에 있는 포도원 농부의 비유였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그들에게 오늘 천국 잔치에 대한 혼인잔치 비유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이 말씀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천국과 관련된 이야기들이잖아요, 주로. 그래서 천국을 생각할 때 가장 뭘 떠올려야 될까를 이 비유들이 생각하게 합니다. 이 앞에 비유를 보세요. 이 제일 처음 그들에게 해준 비유는 두 자녀를 둔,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천국의 주인으로 소개됩니다. 두 번째 비유에서는요, 주인이죠. 일꾼, 그 농부들을 고용한 주인의 신분으로 천국의 주인을 이야기합니다. 오늘은요, 한 나라의 왕으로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부르잖아요. 또요, 주님이라고도 부르잖아요. 그 주님이라고 부를 때 나는 종과 같은 일꾼과 같은 마음으로 부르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하나님 어떤 분으로 여깁니까? 하나님 왕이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여러 모양으로 하나로 어떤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생각할 때 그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는 것을 묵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일 우리 묵상했던 20장 1절에 가면 천국을 이야기하면서 또 오늘 1절과 비슷하게 이야기합니다. 20장 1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누구와 같으니? 집주인, 포도원 주인과 같다라는 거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천국 생각하면 다른 어떤 거 황금길이다, 뭐 고을이 어떻다, 평수가 몇 평이다가 아니라 그 천국의 주인을 내가 어떤 분으로 생각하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여서 천국은 2절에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다 천국 백성인데, 우리 임금님이 어떤 분이지? 나를 백성으로 불러주신 우리 왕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지? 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일단 이 왕은 잔치를 벌였습니다. 뭘 벌였다고요? 잔치. 여러분 잔치 가보셨습니까? 최근에 잔치 가보셨습니까? 중국에 살다 보니까 잔치 갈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국 있으면 뭐 칠순잔치, 팔순잔치, 돌잔치, 결혼도 잔치니까요. 이런 잔치에 가는 일이 많은데 중국에 있으니까 그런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잔치 이미지는 앞에 두 이미지와 너무 다릅니다. 앞은 주로 일하는 거잖아요. 아버지로서도 얘야, 밭에 나가서 일해라. 일하러 갈게요 해놓고는 안 가는 일이잖아요. 두 번째는요, 포도원의 농부들 이야기인데 그것도 일하는 거잖아요. 자, 그 두 앞에 비유에서는 천국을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왔는데 일도 하고 힘겹고 노동을 하는 그런 나라라는 것을 나타낸다면, 또한 천국의 모습, 천국은 누리고 즐기고 그 천국 잔치의 주인과 가까워지는 것을 누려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잔치는 특별히 어떤 잔치냐면 자기 아들을 위하여서 베푼 왕의 잔치예요. 아들을 준 아버지로서의 왕의 잔치죠. 그럼 이 잔치를 초대를 할 때 뭘 제일 원하느냐라고 하면, 여러분 혹시 저도 그랬던 적이 있는데요. 결혼잔치 가서 부주 내고 축의금 내고 결혼식 안 가고 식당으로 바로 가본 적 계십니까? 어떤 식당에 가보니까요, 결혼식장에 가니까 그 식당 안에 결혼 예식이 진행되는 게 비디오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뭐 해서 갈 필요 없어요. 없이 그냥 밥 먹으러 먼저 사람들 줄 많이 서기 전에 밥 먹으러 그 잔치에 갑니다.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좀 먼 사람 결혼식이에요. 근데 좀 가까운 사람 결혼식 가면 어떤지 압니까? 친구들 결혼이다. 밥 안 먹고 제 친구는 제 결혼식에 와서요, 그냥 일찍 와서 축의금 받고 나중에 밥을 굶고서라도 그 예식에 깊이 참여하죠. 그리고 나중에 그냥 사진이라도 찍히려고 그러고요. 이 천국 잔치는 천국은 그렇게 누려야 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천국은 그 초청한 사람 왕과 그 아들과 함께 누려야 되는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배경으로 깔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 내용은 잘 알죠? 그런데 그 종들을 보내어서 초청을 합니다. 근데 초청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 오지 않겠다고 이야기해요. 자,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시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자, 여기서 3절에서 우리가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문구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왕이 처음으로 이 사람들한테 내 아들 결혼잔치에 오세요라고 한 것 같이 보여요. 하지만 이 보내짐을 보낸 사람들, 뭐 초청된 사람들은 이미 초대된 사람들이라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3절 말씀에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처음 받은 것일 수도, 청함 받은 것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 He sent his servant to those who had been invited 라고 되어 있어요. 이전에 이미 초청된 사람들을 이제 그때 알려준 잔치에 이제 오세요라고 했더니 안 오겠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에서는 이 왕의 잔치가 아니라 그냥 큰 잔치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은 아닌데요. 그들의 핑계는 비슷합니다. 그들이 안 가겠다고 한 그 이유들은 4절부터 있는데요. 3절에 오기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다른 종들을 보냈죠. 또 오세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자, 이 천국에 대해서, 이 잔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죠? 그냥 자기 사업하러, 자기 일 보러 갔다는 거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왕이 불렀는데 자기 일 바쁘다고 안 간 건 거의 상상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많이 연구한 우리 학자들, 유대교회와 중동 지역을 연구한 케네스 베일리라는 학자는 이런 정도, 나 소 샀는데요, 결혼했는데요, 이 정도 예의를 해서는 그 초청한 사람들한테 기본적으로 안 가더라도 엄청난 모욕을 주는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들이 안 가는 이유는 그들의 욕심 때문이고, 그들이 원래 온 마음이 세상을 향하여 있고, 오늘 이 말씀의 배경 우리가 계속 묵상해 왔듯이 이 말씀을 듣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가장 큰 기도의 제목은 뭐냐면 내 권력 유지하고 내 권한을 내가 누리는 것들을 계속 누리고 싶어하는, 오히려 그 나라의 왕이 내가 되고 싶어하는 그 사사시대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들의 모습이 조금 더 나와 있는데요. 누가복음에서는 나오지 않는 모습이 오늘 이 잔치 초대에서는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입니다. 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자, 핑계만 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그 종을 보냈는데요. 종을 잡아 죽였어요. 자, 이 종들을 누가 보냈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왕이, 대통령도 아니고 왕이, 한 국가의 왕이 초대를 했는데요. 안 갑니다 라고 하는 것도 이상한데 그 왕이 보낸 사신을 죽여버렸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들은 모반이요 반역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죽어 마땅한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7절 말씀에 보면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합니다. 자, 보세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러 왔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 생각하죠. 우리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죠. 또 우리 하나님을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근데 그 왕을 어떻게만 생각할 수 있냐면 그냥 뭘 해도 끝까지 기다리고 참아주고 그런 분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사랑이 많은 분. 근데 오늘 이 비유에 나오신 이 왕은요, 오랫도록 참으시는 분은 맞아요. 안 온다. 그래도 또 보내고 그리고 또 보내고 이런 모습이 끝까지 그들을 오랫동안 그들을 참아주면서 어떻게든 초청하려는 그 아버지와 주인과 왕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끝까지 참으시지는 않으신 것을 볼 수 있어요. 마지막에는 엄청나게 엄하게 그들을 벌하시는 모습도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들은 초청 안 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왕이신 하나님 앞에 대적했던 사람들은 이렇게 심판받는다라는 모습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에가 또 특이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주인이 이 8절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8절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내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대. 그런데 웬만하면 너희들 없어도 결혼잔치 안 해가 아니라 웬만큼 하객이 없으면 결혼잔치 안 할 수도 있을 텐데 결혼잔치는 계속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진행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손님은 이번에는 어떻게 합니까? 누구든지 만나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라고 그래요. 아무 자격 없는 사람들을, 악한 자나 돈 많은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누구든지 만나서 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본문을 읽으면 그냥 처음부터 초대해 줘야지. 나중에 누가 안 오니까 대신 뭔가 부르면 기분이 나쁠 것 같잖아요. 어떻습니까? 처음에 남은 음식 줄 때에 처음부터 나를 생각하고 어떤 선물을 준 게 아니라 이게 원래는 다른 사람 줄 건데 그 사람 안 받으니까 나한테 돌아왔다는 생각하면 기분이 나쁘겠죠. 그런 형태로 천국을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전체적 이야기는 앞에 초대받은 사람들과 뒤에 초대받은 사람들이 다 원래 초대받은 거예요.
구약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에게 주님께서 복을 주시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아브라함아, 나 너만 부르는 거 아니다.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들 텐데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디스플레이 피플, 뭐 전시 백성, 모델 백성을 만들고 나서 너희를 통해서 다른 이방, 땅끝 모든 사람들을 부를 거야 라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이 길거리에서 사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다 들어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부름받은 사람들은 신명기 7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그들의 소명을 망각하고 있었는데요. 먼저 와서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기가 왕을 소개하고 다른 사람들 왕에게 와서 왕이시여, 우리만 이 잔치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다른 길거리에 나가서 저 사람들도 불러와야 마땅합니다라고 그들을 데리고 와야 될 사람들이 자기도 안 오겠다고 해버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앞서 세운 이스라엘, 신명기 7장에 하면 그들이 잘나서 그런 것도 아닌데 오히려 많은 나라들 중에 가장 약한 나라고 작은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제 잘난 맛에 내가 왕처럼 사는 그들은 버려버리고 이제 원래 부르고 했던 그 사람들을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는 그냥 먹다 남은 그냥 잔치자리에 사람 없으니까 채워진 게 아니라 천국에 초대된 사람들은 모두 다 그 초대의 가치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초대되어 온 사람 중에 특이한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는 이야기합니다. 우리 10절부터 13절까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에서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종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갈 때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아무나 데려오라 라고 해서 데려왔더니 그 중에 예복 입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아무나 불렀는데 예복 준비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거지를 만났다면 거지가 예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놓고 그냥 아무나 오라 해놓고 아무 때나 왔더니 그때 너는 예복 안 입었다고 쫓겨내면 이게 뭐지? 라는 좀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 본문의 원래 예복 앞에 예복을 준비할 새도 없고 경제적 능력이 없는 사람들도 다 불렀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 입구에서 예복을 왕이 준비해서 나눠주는데 그 준비되어서 나눠주는 것도 안 입고 들어왔다라는 거죠. 괜찮아. 뭐 내 옷 어때서? 이런 자기중심적 사고로 그 왕의 잔치에 어울릴 만한 걸 준비했는데 준비된 그것도 거절해버리는 사람의 완악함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잔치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두 가지 모습을 보아야 됩니다. 천국은 이미 시작된 천국이 있고요. 앞으로 하늘나라에서 완성될 천국이 있어요. 오늘 이 비유 안에서는 두 가지를 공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마태복음 9장에서 다른 사람들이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니, 사람들, 하객들이 신랑하고 같이 있을 때는 잔치해야지 금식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고 처음 이 땅의 천국에 들어온 사람들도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천국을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마지막에는요, 마지막에 그 천국에 들어갈 때도요, 천국을 누려야 되는데, 그 마지막, 오늘 이 말씀은 종말적으로 마지막에 누릴 천국을 그림을 특별히 더 이야기하는데요. 거기에는 교회에서는 나와서 이 땅에는 누린 것 같이 보이지만 마지막 그 천국에서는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러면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까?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입니다. 예복을 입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로 옷 입는 것을 이야기해요. 여기서 예복은 내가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내 어떤 공로도 입을 수 없는 옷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우리 갈라디아서 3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때 이 문장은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니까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이 뭘까? 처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옷 입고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 땅의 천국을 누릴 때도 내 힘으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천국의 잔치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왜 옷 안 입고 대충 생각하면서 앉아 있었냐면 천국 잔치의 값어치를 몰랐기 때문인데요. 그 아들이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 그분이 결혼한다는데 나는 밥만 먹으러 가겠다고 생각하는 건 전혀 맞지 않는 태도죠. 어떻게든 이 결혼식에서 핵심부를 차지하고 그분 가까이에서 내가 결혼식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그 결혼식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안다면 그냥 보내지 않았을 텐데, 이 마지막에 이 옷을, 예복을 입고 있지 않은 사람은 처음 예수 믿는 것처럼 보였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덧입히지 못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요, 한번 그렇게 그리스도로 보혈로 구원받고 나서 새 사람 되고 나서 새 사람 된 신분을 계속 유지하면서 계속 그리스도로 옷 입어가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골로새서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예수님을 믿고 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계속 옛날 사람을 벗어버리는 삶이에요. 그리고 계속해서 성령에 의지해서 하나님, 제가 계속 새 사람을 입어나가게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요한계시록 19장에 어린잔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가 마땅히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내 힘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고 이 잔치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 잔치를 즐기는 것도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서 그 보혈을 날마다 깊이 묵상해야만 그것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마지막 말씀을 읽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초청을 받고 택함 받은 백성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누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 누리는 것도 이 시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에요. 그냥 누려지는 것 아니고 내가 열심으로 하면 살면서 그냥 누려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 우리가 모시고 있는 성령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성령님은 자기를 내세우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계속 가르쳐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또 옷 입고 또 옷 입어서 그 천국 잔치에서 주인이신 하나님과 아들이신 예수님과 풍성하게 즐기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로 나아가 보기를 소원합니다.